삼국의 언어는 과연 통했을까요? 살펴보시죠. 먼저 고구려는 부여와 언어가 많이 같았다고 합니다. 또한 동옥저 역시 언어가 고구려와 비슷하다는 기록도 있고요. 동해 역시 고구려와 언어가 비슷한 같은 종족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변한과 진한은 언어가 서로 비슷하다는 기록이 존재합니다. 신라의 언어는 백제를 통해야만 중국과 통역이 가능했다는 것을 볼 수 있고, 백제의 언어는 고구려와 같다라는 기록도 존재합니다. 즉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옥저, 삼한 등은 서로 언어가 비슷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